끝내는 119초 안전교육. 건물 안에서 여러분들 이 회색 네모칸 보신 적 있을 텐데요. 바로 소화전이라고 적혀있는 옥내 소화전함입니다. 옥내 소화전은 화재가 났을 때 소방대원뿐만 아니라 여러분들도 사용할 수 있는 소방시설인데요. 어떻게 이용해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저와 함께 알아보시죠. 기존의 옥내소화전 방식은 두 명이서 이용하면 쉬운데요. 첫 번째 사람은 노즐과 호스를 움켜쥐고 화재가 난 곳으로 달려가주면 됩니다. 이때 호스가 엉키지 않도록 차례대로 잘 풀어주면서 화점이 있는 곳으로 다가가주면 됩니다. 화점이 있는 곳으로 다 다가왔을 때 소화전 밸브 앞에 있는 사람에게 준비가 완료됐다는 것을 알려주세요. 준비 완료! 그러면 소화전 밸브 앞에 있는 사람은 밸브를 시계 반대 방향으로 열어 호스에 물을 채워줄 겁니다. 호스에 물이 채워진 것을 다 확인한 후에 화점을 향해 노즐을 열어 방수해주면 됩니다. 소화기와 더불어서 옥내 소화전 사용 방법도 꼭 숙지해 주시고 화재가 났을 때 꼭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안녕! 안녕하십니까. 경기도 소방재난본부 손윤석입니다. 지난 5년간 발생한 아파트 화재는 총 14,000여 건으로 2021년 이후 증가 추세에 있으며 2023년은 2,900여 건으로 5년 중 가장 많이 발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여름철에는 에어컨 등과 같은 계절용 기기에서 전기적 요인에 의한 화재가 많이 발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요인별로는 부주의로 인한 화재가 6,979건으로 전체 아파트 화재 중 절반에 가까운 비율을 차지했고 음식물 조리, 담배꽁초, 불시방치 요인이 뒤를 이었습니다. 지난 5년간 아파트 화재로 발생한 인명피해는 1,781명으로 같은 기간 전체 화재로 발생한 인명피해 1만 2천여 명의 14.7%로 나타났으며 겨울철 이 인명피해 발생률이 계절 중 가장 높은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또 소방청에 따르면 지난 5년간 아파트 화재로 인한 사망자 174명 중 대피 중 발생한 사망자가 42명으로 가장 높게 나타났으며 연기 흡입에 의한 사망이 전체 사망자의 71.2%로 나타났습니다. 소방청에서는 최근 1인 가구 비율이 증가하는 거주 특성을 고려해 혼자서 밸브 개방이 어려운 기존의 옥내 소화전 방식을 호스릴 방식의 옥내 소화전으로 적용하여 혼자서도 신속한 초기 대응이 가능하도록 개선해 2024년 1월부터 시행 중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